자기야, 자기야, 빨리, 빨리! 위로 가, 위로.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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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저기 가서 위로 쭉 내려와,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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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야, 막 내려온다, 막 내려온다. 오, 잘 보는데. <laughs> 막 내려온다, 막 내려온다, 막 내려온다. 야, 빨리 와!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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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뛰어, 뛰어, 뛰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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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대박이야, 대박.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조심, 조심. 넘어지면 안 돼. 야, 엄청 많이 잡혔었는데 다 나갔어. 지금. 자기 오길 기다렸지. 오. 갈겨니. 피레미야, 갈겨니야. 피레미구나. 피레미 하나, 갈겨니 하나. 자기가 이거 들래? 해볼래, 이거? 피레미 하나, 갈겨니 하나.
와야지.
피레미. 이거 갈겨니.
계속 올라갈게 그냥.
딱 될 테니까 저기서부터 쭉 내려오면 돼.
어.
야, 그치.
이거 찍지 말고?
물빨이 너무 세다. 어우. 오!
와. <laughs> 천천히, 천천히. 이것저것 쑤시면서 풀숲 같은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쭉 내려와. 쭉쭉쭉쭉쭉쭉. 그렇지, 그렇지. 우와! <laughs> 대박. 봤지? 이렇게 잡은 거야, 이렇게. 우와. 야, 색깔 진짜 이쁘다. 대박. 갈견이야, 이거 다. 이제 발색이 올라왔네. 우와. 진짜 이쁘지, 색깔. 야, 여러분, 이거 갈견인데 지금 색깔이, 발색이 진짜 이뻐요. 와, 정말 진짜 이쁘다. 와, 색깔 봐. 또 옆으로 가보자, 이제. 엄청 많은데. 모래무지도 있고. <laughs> 이거 엄청 엄청 간다. 이거 봐, 이거 봐. 와, 갈견이. 한번 쑥 훑어도 이렇게 나와. 아, 이쁘다. 발색이 엄청 이쁘게 올라왔네. 이야, 엄청 많아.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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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저 위에서. 거기서 해, 거기서 해. 다 나왔다, 벌써. 빨리. 이 풀숲도 밟고 천천히. 고기를 몰 줄을 몰라. <laughs> 교육을 받아야겠어. 들어봐. 여기 딱 대. 여기 고기. 딱 거기. 그렇지. 딱 대고 있어.
없어. 아, 여기 다 있는데. 올라와봐. 아니, 여기 올라와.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움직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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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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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여기 이렇게 돼. 여기 이렇게 돼. 빨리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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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대.
여기다?
딱 대. 저기 바짝 저쪽에. 그렇지. 밑에 안 뜨게, 바닥 안 뜨게. 그렇지. 들어! 애기! 애기!
다 나갔어, 아까.
놔줘. 빨리, 빨리. 야, 여기야. 바로 여기야. 대, 대, 대. 거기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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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딱. 저쪽 같이 가해 쪽으로. 내려 간다, 간다, 간다. 아, 생각보다 실망인데? 이쪽으로 와봐, 여기, 여기. 야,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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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거기 가해 쪽. 이쪽 가해, 이쪽 가해. 딱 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뭐 엄청 내려간다, 씨. 와, 씨. <laughs> 줘봐. 아, 이거
얼마나 내가 다 잘하는 것 같아.
말도 안 돼. 그렇게 많은데? 수백 마리가 내려간대?
옆으로 다가. 내가
이게? <laughs> 돌고기도 잡혔네? 에이, 가자. 여러분, 고급 정보인데, 이런 걸 풀을 뜯어서 이렇게 넣어주면은 산소 공급 없이도 어느 정도, 네, 잘 살아있는다고 합니다. 저도 오늘 알았어요. 이렇게 갈대로 이렇게 해주면은 산소 공급 없이도 꽤 오래 산다고 해요.
잘 잡으면 내가 해봐야지. 이거 풀 속에 하면 돼? 저희가 이거 하나.
나 볼래.
오, 괜찮다, 이제.
나도 볼래.
야, 너네 발 안 시려?
네.
아, 안 시려워.
나도 볼래.
나 발 시려. 미끄러운다.
네?
미끄러워.
징그럽, 안 미끄럽다고?
미끄럽다고?
오. 여기서 넘어지면 <laughs> 어떡해. 와, 어디서 물고기 잡는 거예요?
여기서요. 아, 잘 가, 잘 가, 잘 가.
여기서요?
여기서 몇 마리 잡고 잘 가. 몇 마리 잡을 것 같아?
네.
나와봐, 안정아. 나와, 나와, 나와.
몇 마리 잡을 것 같아?
오.
500마리? 1000마리?
300마리.
300마리?
<laughs>
300마리?
200. 많이 잡았어?
이 정도?
우와. 크네?
후, 이쁘지?
크다.
죽은 것도 있는 것 같은데?
우와.
안 죽었어. 살아있는 거야.
내 신발.
오! 우와, 근데 잘 안 보여, 화면에.
피레미. 피레미하고 납자루.
납작.
피레미가 뭐예요? 얘 엄청 조그만데?
발 색깔이 뭐야, 아빠?
이모.
놔줘야 되지, 이거.
아니?
조그매.
너나 빨리 넣어.
우와.
넣어, 넣어, 넣어.
우와, 내 신발. 와우.
아빠, 이거 찍다가 넘어지면 어떡해?
어쩔 수 없지.
사랑해.
우와, 진짜 이쁘다. 노란색. 배가 노란색이야.
우와, 파란 색깔도 있네.
진짜 이쁘다, 그지? 우와.
배가 노란 색깔이네.
오. 진짜 이뻐.
우와. 와우, 징펑, 징펑.
허물은 왜 잡았어?
그냥 넣었지. 물을 좀 버리고, 새우 여기 들어가 있나 찾아봐, 우리가.
응.
물이 좀 버리고.
아니요. 아빠 잠깐만, 잠깐만. 나도 연못에 들어가 있을래.
우와.
아빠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시원하다니.
아빠 우리 들어간 다음에 너.
얘들아, 미안.
아, 미안.
나와.
시원하다. 나, 아니 나와.
바지.
모자 위에 돌 위에 올려놔, 채나 바지.
나와. 바지 메고 있으면 돼.
자, 오늘 잡아온 피레미들.
해봐.
예, 2차로 들어갑니다.
하나.
한 번에? 아빠 잠깐만 나도.
슈! 슈슈슈슈슈. 새우하고 피레미들.
우린 이제 엄마 새우 여기 있어.
없나?
넙죽.
아빠 근데 내가 조개도 넣었는데.
오케이. <laughs> 수영해봐.
수영 못해요.
어?
아,
못 젖어서.
너네 근데 발 조심해야 돼, 여기.
스노클링 있으면 할래.
돌 날카로워.
아빠 스노클링 있으면 할래.
<laughs>
진짜 추워.
자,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안녕. 얘들도 안녕. 안녕 해야지.
아빠 쏘가리 한 마리.
박우석 안녕.
안녕. 아빠 뒤에 쏘가리 있어.
바이바이.